자, 신터뷰 시간이 왔습니다. 갑자기 제가 만들어서 신발 인터뷰. 자, 신터뷰. 좀 전에 잔다리 대표님 저에게 주신 Khark One이라고 틀리면 틀렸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wow, wow, Khark One. 음악이랑 같이 신발에 들어가서 어디에 들어가나 신어볼게요. 이 착용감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Khark One. 자, 여기 보시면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뭐냐? 신발 끈을 매는 법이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자가 필요하고요. 인스타그램에 나오면 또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 이렇게 1, 2, 자, 이렇게 2. 그래서 두 가지 색감 이렇게 보시면 냄새만 맡아볼게요. 오, 그리고 두 번째. 오, 이거 우동사리네요. 이거는 중국 당면 스타일이라면 이거는 우동사리. 냄새 맡아볼게요. 냄새 완전 달라요. 이거 진짜 우동 맛인 냄새가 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이 패턴 있잖아요. 요것도 이렇게 1대1 사이즈로 그대로 구현했네요. 그렇게 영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어 잘 못하신다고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핸드폰을 찍어서 번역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Do not put the shoelace excessively when selling shoes. 아, 여기서 shoelace가 나오고 들어가는 거다. 오, 여기네, 여기 세 가지. 들어갔다가 나와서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거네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로 요 8번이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으로 나오는 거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에 QR코드를 하면 비디오를 볼 수 있다. 그리고 중국 당면을 봤다면 우동끈 여기 보시면 이렇게 1대1 사이즈로 재현해 놨습니다. 여긴 X 하지 말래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네요. A, B. 네. 나가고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라 라고 있습니다. 어려운데 이거.
복잡하네요. 우선 인스타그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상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어린 친구라고 들었거든요. 이걸 제작한 사람이. 여기 있네요. 인스타그램. 요거를 캡처하셔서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여러분? 굳이 요거를 무조건 요렇게 이런 식으로 찍지 않아도 되고, 사진 찍어서 사진첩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요렇게 하면 요게 뜨거든요. 요걸 눌러요. 그 다음에 요걸 눌러. 그러면 유튜브에서 열기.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오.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제일 위에다 꼽네요. 여기 위에다가. 그렇다면 신발끈을 한번 빠르게 매도록 해보도록 요러도록 저러도록 저는 넓적 당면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넓은 거는 처음 봤고, 또 요게 약간 시그니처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보고 매는 법을 숙지를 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뭐 그대로 할 필요는 없고 자기가 입맛에 맞게 창작을 하셔도 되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됩니다. 이경규 선생님의 자연스럽게. 네.
진짜 많이 했었는데.
아, 그리고 요 뒤에 보석 같은 큐빅 같은 게 달려 있네요. 그리고 좌우가 좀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찾았습니다.
뭐죠?
엄지발가락 쪽 포인트.
포인트 X OX네요.
OX.
이거 사실 다르게 하기 힘든데 여기 또 다르게 했네요. 아니, 다르게 할 거면 좀 더 다르게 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도 Made in Korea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네.
자, 한번 매볼게요. 짠! 이런 식으로도 하고, 그래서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짠, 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끈을 세팅해 봤습니다. 예쁘죠? 그러면 실착 시간이 필요하겠죠? 신어볼게요. 이 착용감이 또 중요합니다. 자, 쓱쓱쓱. 오! 쓱쓱쓱. 오!
어떠신가요?
제가 270을 신거든요. 왜냐면 평발이어서 발은 그렇게 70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착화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아주 가벼워요.
한번 띄워주세요.
시킨 대로 다 하죠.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바지가 좀 커서 그런데 한 요 정도 핏이면 핏이 좀 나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을 딱 보시면 괜찮죠? 굉장히 괜찮습니다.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Khark One 이렇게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리뷰, 다음 컨텐츠 더 좋은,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